자, 씨피유에 써멀 그리스를 발라주고 지금 한 시간 정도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아직 안 꺼지는 걸로 봐서는 이제 쿨러가 잘 장착이 된 것 같아요. 그리고 후면에 만져봤을 때, 음, 이제 발열은 있는데 일단 안 꺼지니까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원을 꺼주고 이제 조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컴퓨터의 본연의 모습을 낮추기 위해서 예를 들어 이제 사람으로 말하자면 화장이죠. 옷을 입는다든가 그런 식의. 음, 자, 안 빠지냐. 이렇게 해서 뒤에 베젤도, 어휴, 파우더 열이 많이 나네. 여름에는 좀 뜨겁겠네요. 그래서 케이스를 하나 찾았는데 이 녀석입니다. 어, 무겁네요. 자, 비 사십일 지엠씨 케이스거든요. 아쉬운 대로 아쉬운 대로 갖다가 조립을 해놓은 걸로. 안에 있는 나사를 다 빼주고, 안 나오네. 그럼 빗판으로 떨궈주면 되겠죠? 짜잔. 빗판으로 떨궈줬는데 하나도 안 떨어졌네요. 휴, 필요 없이 튼튼해. 어차피 소모품인데 다 떨궈줍니다. 그죠? 내부에 나사 이렇게 남아있으면 씨오투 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다 떨궈주고요.
베젤이 이렇게 붙기 때문에 이쪽에다가 케이스에 베젤을 꼽아줍니다. 잘 안 껴지네요. 응. 왜 또 안 껴지는겨? 아. 책상 보고 다 떨리 올라오네. 이렇게죠? 이렇게 이렇게 꾹 눌러주면 철판이 휘어버리네. 이렇게 안 돼. 잘 안 맞아요. 잘 밟고 아, 힘듭니다. 아무튼 뭐 이런 식으로 껴지겠죠? 이런 식으로 베젤 꼽혀있으니까 뭐 이런 식으로. 원래는 나사가 스텐인가 봅니다. 자력이 안 먹었네요. 자력, 자성이 없나? 드라이버에? 다 안 붙지?
젠장할 아이 파이브 갖고 싶어갖고 아이 파이브, 아이 파이브 노래를 불렀더니만 아이쓰리가 더 빨라. 이럴 수 있는 겁니까? 아이쓰리 이 세대가 더 빨라요. 아이쓰리로 시작해서 뒤에 이로 시작되는 건 이 세대거든요. 한번 메모리 슬롯이 네 개 있으니까 뭐 사, 이, 팔 메모리 더 꼽으면 되겠네. 좋은 쪽으로 생각하죠 뭐. 또 한바탕 갖다 버리려고 그랬는데 일단 아무 파워나 껴서 쓰고 나중에 또 부팅 안 되면 그때 생각하는 걸로. 왜? 귀찮으니까. 짜잔. 어이, 괜찮네요. 세워놓고 조립하는 것도. 잘 안 보이십니까? 좀 내려드릴까요? 괜찮은데? 음, 조립 끝났는데요? 어. 요즘 케이스는 뒤로 넘겨서 선 정리하는데 에스에스디도 있고 심플하게. 에이씨, 뭐야. 보드, 보드 뒤로 숨어. 케이스 뒤로 들어가니까 그냥 다 넘어가 뒷면으로 깨끗하게. 음, 딥스위치, 파워, 하드, 리셋, 파워. 한해도 안 보이네. 그리고 그래픽카드가 필요했고요. 램은 뭐 있는 대로 꼽아주면 될 것 같고. 근데 왜 아이 파이브가 있는데 아이쓰리를 쓰고 싶은 걸까 자꾸.
나사 하나 마저 꼽아줍시다. 여기 나사 있나? 응. 어디 갔니? 에이씨, 없으면 말아라, 씨. 안 꼽아. 없어도 돼. 음... 배터리 없는데? 핸드폰도 없니? 본 것 같은데. 얼마나 있지? 팔십삼 퍼센트. 꺼졌니? 내일이 목요일. 아, 미치겠네, 이놈 핸드폰. 말을 안 듣네. 터치가 왜 이래. 그거 말고. 아저씨, 후레쉬 주시라고, 후레쉬. 없어요? 후레쉬 없네. 대박. 갤럭시 와이드거든요? 여기 엘이디 하나 박혀있는 거 보이십니까? 조잡시 없네요. 아, 다들 엘이디 박혀있구나. 이거는 베가식스거든요. 여기, 여기 노란 거가 지금 엘이디 전구 하나 박혀있네. 다 그러나? 아무튼 지금 핸드폰이 켜지는 걸 기다리고 있어요. 그 이유는 저 딥스위치를 꽂고 싶은데 하나도 안 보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런 거야 뭐 대충 꼽았다가 불나죠.
자, 특이하게 유에스비가 두 개예요. 근데 여기도 특이하게 잘 안 보이네요. 아, 근데 핸드폰 왜 이렇게 오래 늦게 켜지는 거야? 하나도 안 보이네. 가까이 가보겠습니다. 하나도 안 보여요. 어, 꺼졌어. 꺼졌대. 아이씨, 너무 힘들다, 그지? 카메라, 후레쉬, 후레쉬. 배터리가 부족해서 후레쉬를 쓸 수 없대요. 아, 진짜. 아, 진짜 계속 그럴래? 하나도 안 보여, 씨. 두 개가 유에스비 같긴 한데. 이거 뭘까? 유에스비 삼 점 영인가? 아, 이거 뭐 아무거나 꼽으면 안 되겠다. 케이스 괜히 갖다 버렸나? 그렇게 삼 점 영까지 지원할 것처럼 보이진 않던데. 아무튼 하나 파워고 하나도 안 보여. 찍을까 그냥? 아유 몰라. 이거 봐. 뭐 하나도 안 나와 진짜. 있어. 하나도 안 보이네. 어떡하나. 후레쉬 진짜 안 되니?
아, 귀찮다. 잠깐만요. 하나도 안 보여. 파워는 내가 알겠어. 아까 꼽았으니까. 파워 다음이 건너편이 대충 해야겠다. 파워 엘이디가 건너편에 있어 있기는 대부분 마찬가지입니다. 점퍼 찍을 때 정확하게 하려고 지금 계속 핸드폰을 켜보려고 했는데 안 켜지니까 아는 대로 합시다. 파워 건너편에 하드 엘이디, 아니 파워 엘이디, 그 다음에 그 옆에 리셋 있죠. 리셋 옆에는 리셋 옆에는 하드 엘이디가 있겠죠. 어, 이렇게 꽂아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어, 이런 거 뭐 사운드, 전면 사운드 패널 뭐 이런 거는 안 써서 안 꼽으려고 그랬는데 너무 있으니까. 자, 여기 오디오 점퍼에다가 오디오 꼽아주시고요. <clears throat> 옛날에 이거 씨디롬에서 나오는 그런 거, 저기 오디오 점퍼에다 오디오 꼽아주고, 옛날에 씨디롬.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유에스비가 세 개나 있어가지고 지금 헷갈려가지고 유에스비가 세 개예요. 셋 다 괜찮긴 할 것 같은데 제이비에스 삼, 제이비에스, 유에스비, 유에스비, 엠씨. 엠씨는 뭐 마이크로 카드냐? 마이크로 카드 유에스비가 왜 필요하냐고 도대체. 카드리더에 달려있었나? 아무튼 우리는 저쪽 두 개만 달고 빨리빨리 합시다. 피곤한데. 어, 나사 여기 있었네. 끝. 얘도 다 넘겨드리고요.
조립은 끝났습니다. 뒤로 넘겨서 타이 치면 돼요. 다 이렇게 넘겨. 타이 치는 걸로. 그러면 누구야? 누가 좋아요 눌렀어? 누구니? 이 시간에 잠 안 자고. 자, 채팅이 뭐야? 뭐야 이거 왜 떠? 세워야 되나? 채팅하려면? 아무튼 몰라. 음, 다 했죠? 아, 많이 남네요. 하나. 으. <laughs> 파워를 안 했네. <laughs> 파워 고정을 안 했네요. 세워놓고 조립을 해버렸더니. 자, 파워는 육각나사 세 개밖에 없네. 자, 육각나사로 케이스 나사죠. 파워는 케이스 나사, 육각나사로 감아주겠습니다. 잘 안 보이죠? 어쩔 수 없어요. 혼자 뭐 하려니까 힘드네요. 자, 이쪽 파워 이렇게 감아주시고. 시청자가 내가 아닌데 누구지? 짜잔. 아, 그래픽카드 이렇게 세워서 케이블은 이제 그래픽카드 같은 거 꼽는 건데, 일단 테스트용으로 아무 그래픽카드나 한번 꼽아보겠습니다. 케이스에 나사가 미리 감겨 있네요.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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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됐고 전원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음, 그래픽카드 케이블, 모니터 케이블을 연결해주고, 이거는 하드디스크 같은 거 연결할 때 한 다음에 나중에 하고요. 파워 스위치가 안 좋구나. 바뀌어서 안 나오네 스위치가. 자, 이렇게 소리가 나면 그래픽카드나 메모리가 안 꼽힌 건데 보니까 그래픽카드가 덜 꼽혔네요. 아무튼 화면은 잘 나오죠? 음, 하드디스크가 없어서 지금 부팅이 안 된다는 그런 표시예요. 내가 나를 시청하는 건 아닌데 누구지? 아무튼 시청해주시면 감사하죠. 근데 중요한 게 엘이디가 하나도 안 들어와요. 잘못 꼽혔다는 얘기죠. 일단 꺼보겠습니다. 자, 끌 때는 전원 스위치를 한 이십, 삼십 초 정도 끼면 될 것 같아요. 자, 엘이디가 안 들어왔다 그러면 대부분 엘이디는 극성이 있기 때문에 거꾸로 꼽았다고 보시면 돼요. 거꾸로 꼽았다 그러면 다른 거 다 빼고 테스트로 한번 파워 엘이디만 꼽고, 파워랑 안 들어오죠? 어디에도 불이 안 들어와요. 그러면 다시 어? 어? 들어오는데? 꺼질 때 들어오네? 음, 좀 들어와 있는데 잘 안 보이네요.
자, 우리 애기 엄마 잠 안 자고 계속 보고 계세요. <laughs> 자, 이렇게 되면은 하드 엘이디를 꼽아주면 되겠죠? 근데 하드 엘이디 어차피 꼽아봤자 하드가 없기 때문에 아이고 불이 안 들어올 겁니다. 짜잔. 아무튼 다 된 것 같아요. 하드디스크만 꼽아가지고 윈도우 깔면은 응급실에 들어온 컴퓨터가 새로운 얼굴로 컴퓨터 병원을 떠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왜 얘는 안 빠지지? 스위치 한번 손봐야 될 것 같은데. 응. 스위치가 들어가서 안 나와요. 나사가 감기는 케이스가 아닌데. 참. 에이, 밤에 힘쓰게 만드네. 흐흐. 망가질 것 같은데. 이게 파워가 스위치가 들어가서 안 나오는 경우는 리셋 스위치랑 파워 스위치 바꿔서 사용하시면 돼요. 어차피 리셋을 이렇게 많이 누를 일은 없으니까. 한번 볼까요? 자, 지금 리셋하고 파워를 바꾼 상태니까, 아이고, 짧네. 여기 리셋을 눌러주면 이제 파워가 들어오겠죠. 그죠? 이렇게 짠.
어. 그 다음에 얘를 뭐 파워 스위치 대신해서 이십, 삼십 초 정도 눌러주면 다시 꺼집니다. 아무튼 그 만신창이가 돼서 들어온 컴퓨터는 이렇게 말끔하게 변신하였습니다. 자, 오늘 유튜브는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 한시네요.